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23, 24 시즌 겨울이 오고 있는데요. 아파트, 고시원 쪽에 바닥이 난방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왔어요. 여기 바닥에 쓰는 그 온도 조절기는 stc41이라고 하는 이 온도 조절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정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여기 지금 현재 여기가 전원 인단자 220이 들어오고 여기가 바닥 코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2번, 3번은 2번, 3번 청색하고 가운데 흰색은 이렇게 그냥 배선상으로 짬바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릴레이를 통해서 이쪽 맨 1번하고 4번이 작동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의 온도가 세팅적 값보다 높으면 이게 떨어져 있고요. 얘가 1번하고 4번이 떨어져 있고요. 방 안의 온도가 세팅 값보다 낮다면 계속 전기를 공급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1번하고 4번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220이죠. 여기가 들어오는 라인이 좀 잘 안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가 220. 지금 220, 202, 216V 나오고 있죠. 그러면 현재 얘가 온도가 얼마냐? 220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1번하고 4번을 재면 0V가 나오고 있습니다. AC니까 0V니까 얘하고 얘가 붙어 있다는 거죠. 같은 선상에 있는 라인이니까 220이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2번하고 3번은 같은 라인이니까 0V가 나와야 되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1번하고 2번은 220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도 220이 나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건 같은 라인이고 이 1번이 4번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AC 전원 공급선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릴레이의 작동 여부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테스터기를 이렇게 AC 모드를 놓으시고 전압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항 모드로 놨을 경우는 테스터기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합선이 돼 가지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얘가 지금 온도를 보면 29도인데 현재 온도가 29도입니다. 방바닥의 온도가. 그런데 녹색 LED가 로드가 되고 있다. 가열이 되고 있다. 이제 그런 표시 status고 현재 온도가 방 안의 온도가 30도인데 세팅 값은 얼마냐? 세팅 값은 보면 약 50도입니다. 예. 방 안의 온도를 50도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30이니까 계속 이 녹색 불이 켜져서 코일을 지금 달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로드 쪽에 전기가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럼 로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 3번하고 4번이 되겠죠. 그래서 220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코일이 지금 코일의 전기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제 1번하고 4번은 같은 동일선 라인이니까 0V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세팅 값을 방 안에 30도보다 좀 낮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하고 4번이 떨어지게 되겠죠. 세팅 값을 낮추는 거는 여기 두 번째 설정 버튼 누르시고 지금 50도 돼 있는 거를 내립니다. 쭉 내리게 되겠습니다. 아까 30도였죠, 현재 온도가요. 그래서 지금 한 10도 정도를 내리면 전원이 현재 방 안의 온도가 높기 때문에 세팅 값보다 지금 여기 출력이 안 나가고 있죠. 녹색 불이 나갔죠. 자, 이럴 때는 여기 아까 로드 쪽에 3번하고 4번, 3번하고 4번 쪽에 3번하고 4번 쪽에 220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오죠. 그죠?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안 나오죠. 그러면 1번하고 4번은 220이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1번이 4번하고 릴레이로 연결이 되는 건데 끊어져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끊어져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 그러니까 요게 1번이 하트선이라는 거죠. 하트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어차피 붙어 있는 거니까 안 나오는 게 맞고요. 얘도 어차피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AC 전원이 들어갔을 때 릴레이의 정상 여부를 체크하는 거는 테스트하기에 전압 모드로 체크를 해라. 전압이 나오면 릴레이가 떨어졌다. 전압이 안 나오면 릴레이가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